갑자기 더 설치했어요. 우리가 밟았어.
어딘지도 기억해야지.
우리가 잘못 밟아가지고 하면 왜?
야, 야! 야!
왜?
야, 야! 야, 야! 야!
왜?
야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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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봐, 저 봐! 야! 저 봐, 저 봐!
돼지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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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잡았어?
어, 진짜? 어디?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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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, 있잖아.
야, 대박이다. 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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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대박!
있잖아.
야, 야! 야, 야!
얼굴 조심, 얼굴 조심.
대박이야!
얼굴 조심. 어떻게? 장갑 없어, 장갑, 장갑, 장갑. 형.
잠깐만. 네. 와, 야, 이빨 봐. 이빨 봐, 이빨. 야, 이빨 커, 이빨 커, 이빨 커.
야, 어떻게? 야, 뭐냐, 이거?
웬일이야! 어떻게 진짜 잡히냐?
와!